예, 안녕하세요. 예, 전자기록 수집에 대해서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메일, 특히 그 SNS 기록 같은 것을 어떻게 수집하는가 하는 좀 일반적인 방법, 원칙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각자 자기가 편한 방식이 다 누구나 있을 수 있겠죠. 주로 이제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그냥 보고서 그때그때 저장했다가 하나의 파일로 저장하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고, 그 스마트폰 자체의 화면을 캡처를 해서 그 캡처한 파일로 기록으로 만들어 저장하는 분도 있습니다. 보통 근데 우리는 뭐 기록을 수집하고 아카이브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그 카페나 블로그에 글을 캡처하거나 저장하는 것보다는 목적이 그렇게 이제 쓴 글이나 올린 사진, 이런 또 올려있는 모습을 이제 아는 분이나 또 필요한 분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또 어떤 증거로 남기기 위해서 그 스마트폰의 화면을 캡처를 해서 기록을 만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화면 캡처한 거는 그대로 그냥 사진 파일이 되는 거죠. 보통 JPEG 포맷으로 이렇게 그 블로그나 카페에 있는 글들 혹은 사진들이 이렇게 모양들이 이렇게 저장이 되죠. 이메일은 조금 이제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이메일은 이제 그 이메일 시스템을 통해서 들어오는데, 회사의 그런 그 이메일 시스템을 통해서 회사마다 이제 각기 다른 시스템을 쓰는 경우가 있죠. 이메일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 또 공적인 이메일도 있고 사적인 이메일도 있습니다. 이제 공공기관은 사적인 이메일을 못 쓰죠. 그리고 이 이메일은 아직까지 공공기관에는 공적인 기록으로 법률적으로 인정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 이메일이 그 내용이 필요하거나 참고해야 되기 때문에, 또 증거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오래 저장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또 저장을 하고 나서도 또 이제 또 그 맘대로 또 폐기를 할 수 없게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현재 이메일은 기록으로 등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자기가 만들어 놓고 나서 뭐 폐기할 수도 있고 저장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보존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조금 불확실한 모호한 그런 성격을 띤 기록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많은 회사들, 일반 회사들, 큰 회사들은 이메일이 굉장히 중요한 기록이기 때문에 함부로 폐기 못하게 하고, 회사를 또 경영을 관리하는 분들이 그걸 전부 다 검토를 하고, 심지어 그 회사의 개개인의 이메일을 다 열어볼 수 있고 그것이 불법이 아닌 걸로 이미 판결이 나와 있습니다. 요즘 여러분들 중에 놀라실지 모르지만 외국에서는 회사의 이메일은 그 개인의 이메일이 아닙니다. 거기다 사적인 메시지를 담은 그런 내용을 쓰면 본인 불찰이고 그 각 개인의 이메일을 자기를 관리하는 사람들이 다 접근해서 볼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런 이제 회사가 없어지면 그런 자료가 없어지면 마찬가지로 어떤 거대 기업인 상용 포털 서비스 기업, 다음이나 네이버 뭐 이런 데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서버에 저장하고 있는데, 뭐 회사가 없어진다거나 뭐 서비스 방식을 전환하면 거기 저장되어 있는 이메일이 계속해서 잘 보존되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칙적으로는 자기 개인 PC에 그런 자기가 작성하고 받은 생산하고 이렇게 송신한 거죠. 그 다음에 수신한 이런 이메일들을 자기 PC에 복사해서 수집하고 보존하는 게 원칙입니다. 물론 업무를 하는 중에는 또 자기 개인적으로 이런 그 메일 포탈을 쓰는 경우에는 100% 이제 완전히 믿고 따로 그걸 복사하거나 수집하거나 그러지는 않죠. 그냥 그 포탈에 이제 들어가서 아이디를 치고 패스워드를 쳐서 그 메일에 접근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 이제 개인 아카이브를 구축할 때는 그런 그 메일 서비스 회사에 있는 메일들을 전부 다 받아와서 독립적으로 별도로 이렇게 그 저장하고 보존하는 게 원칙입니다. 보통 이런 그 메일들은 이제 텍스트 파일이라든지 또 메일 파일 포맷이 있죠. EML 파일 같은, 제가 정확하게 이 그 suffix 요거 저 확장자 이름은 모르겠는데요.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이런 이메일 파일이 있고, 또 이메일 전체를 예를 들어서 뭐 중요한 옛날에 이메일은 전자우편 뭐 출력해서 보존한다 뭐 이런 식으로 편법적으로 했듯이 PDF로 전환을 해서 저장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그 포털 서비스에 의존하지 않고 이런 이메일을 갖다가 수집하고 싶다면은 그게 그 텍스트로 추출하는 기능이 있을 때는 텍스트 파일을 받고 관련된 메타데이터, 뭐 언제 보냈고 누가 받았고 누가 수신했고 수신 시점이 언제고 하는 것들이 다 그런 이메일과 관련된 메타데이터로 다 이렇게 첨부되기가 쉽게 돼 있고, 보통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 PDF 파일로 해서 그 컴퓨터 화면에 있는 이메일의 그 이미지를 한다면은, 이러한 그 이메일을 주고받았을 때, 생산하고 수신했을 때 생성되는 메타데이터 정보가 상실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걸 이제 그 기록의 그 맥락 메타데이터가 상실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자, 그러면 이게 왜 이거를 언제 어떻게 보냈고 왜 보냈고 하는 거를 잘 모르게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메일 파일이 그런 메타데이터 정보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이메일 파일로 보존하는 게 좋은데, 그렇게 이메일 파일로 보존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구비가 안 돼 있거나 사용하기 불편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 사용 자체가 허용이 안 되는 회사나 뭐 이런 어떤 큰 조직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화면을 찍거나 PDF로 전환해서 저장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텍스트 파일로 했거나 EML 파일로 했거나 PDF 파일로 한 이메일들을 가능하면 종이 기록의 수집 분류 체계가 이제 PC 안에 그 디렉토리 혹은 폴더로 돼 있다 그랬죠. 그리고 이것이 아주 다층적입니다. 한 단계의 디렉토리나 폴더 체제가 아니고 여러 단계, 보통 뭐 2단계, 3단계까지 나아갈 수가 있죠. 이제 그런 그 이미 이제 기존의 기록을 수집할 때 수립해 놓은, 확립해 놓은 분류 체계에 따라 그대로 그 PC 안에 디렉토리나 폴더로 그런 그 계층별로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서 여기에 저장해 두면 나중에 비교적 쉽게 찾아보고 활용할 수 있고, 또 무엇이 보존되어 있고 이렇게 관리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기가 쉬울 수 있겠습니다. 이제 어떤 이게 이메일은 보통 업무를 하거나 개인적인 어떤 용무가 있어서 서로 주고받고 하기가 쉬운데, 그래서 뭐 업무나 활동 주제별로 이메일 그 디렉토리를 만들어서 그걸 이렇게 분류하는 게 가능해요. 그렇지만 이것도 이메일도 굉장히 많은 사람에게 보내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옵니다. 많은 집단한테 보내고 많은 집단에 와요. 성수시 대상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하나의 출처이지만 내가 이메일을 누군가로부터 받았을 때 그 누군가, 그 어떤 다른 조직이 그 이메일의 출처 기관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그 이메일 대상 그룹을 만들어서, 보통 이제 그룹을 만들어서 뭐 학교다, 무슨 회사다, 무슨 동호회다, 친구다, 가족이다 이런 식으로 그 이메일을 주고받을 때 보통 우리가 집단, 그룹을 만들죠. 그 그룹별로 사실은 그게 이제 출처 구별이 돼 있는 겁니다. 분류가 돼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내가 보내고 받은 그런 그 집단이나 그 개인이 그 이메일에 그 저장되는 분류가 되는 그런 그 출처 분류가 되겠어요. 그런 출처 안에 그 내가 이메일을 만들어서 보낸 송신, 또 상대방이 만들어서 나에게 보내어서 내가 수신한 것, 이렇게 송수신 기록을 이렇게 그 시기순으로 이렇게 배열해서 저장을 하면 관리가 될 수 있고 또 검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이렇게 이메일을 주고받은 이런 그룹들이 뭐 가족이든 친구든 뭐 교회든 뭐 절이든 동호회든 하나하나의 그런 그 출처 그룹이 돼서 이메일을 출처 분류하는 게 되겠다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큰 조직에서 이메일을 이렇게 저장하는 일은 굉장히 기술적으로도 어렵고 뭐 안 되는 건 아닙니다만 기술적으로 어렵고 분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메일은 이렇게 시기상으로 이렇게 쭉 시기순으로 이렇게 쭉 분류가 돼 있고, 우리가 이메일 보통 쓸 때 옆에 디렉토리를 만들 수 있고 폴더를 만들 수 있는 것처럼 주로 우리가 이메일을 주고받는 대상을 하나의 그룹으로, 출처 그룹으로 해서 우리가 거기다 이제 이메일을 이동시키면서 저장을 많이 하죠. 그렇게 그런 그 포털에, 이메일 포털에 이메일이 분류되어 있는 그런 방식대로 우리가 그대로 PC에다가 그 구조를 복사해서 그 이메일 그 내용을 그 구조가 정보가 들어가 있는 그 파일을 거기다 복사해 놔서 이메일을 이렇게 수집하고 보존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오프라인이 돼도 자기가 생산하거나 자기가 수신한 그런 이메일을 볼 수가 있게 되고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하여간 이런 이메일은 내가 언제 보냈고 받았다는 송수신 시점, 누구에게 보내고 누구에게 받았다라고 하는 그 정보, 송수신자에 관한 정보, 그건 출처에 대한 정보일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의 이런 그 큰 회사에서 이메일 관리할 때 큰 문제점은 보통 이메일을 한 명에 보내는 경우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한 사장님이 회사 전 직원에게 어떤 공지 메일을 보냈다고 생각해 보세요. 직원이 1,000명이면 1,000개의 메일이 간 거고 10,000명이면 10,000개의 메일이 간 겁니다. 그러면 그 개개인이 그런 10,000개의 메일을 똑같은 메일 하나인데 그런 수신한 사람들이 다 보존해야 될 것인가 하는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미국의 그 정부기관에서 이메일을 기록이다라고 해서 뭐 했을 때, 뭐 좀 복잡한 얘기지만 그때 그게 수집되는 정보가 그 이메일이 누구한테 다 보내줬고 누가 참조했고 또 그걸 수신한 사람이 몇 시, 몇 날 며칠 몇 시에 그거 몇 분 몇 초에 그것을 수신했고 참조한 사람은 몇 날 몇 시 몇 초에 참조했다는 그런 메타데이터 정보가 다 들어가는 걸 보존합니다.
그런 메일이 결국은 숫자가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미국에 있는 뭐 대통령, 뭐 오바마 대통령이다, 뭐 클린턴 대통령이다 하는 이런 대통령이 한번 뭐 4년 혹은 8년 동안 이렇게 대통령직을 근무하다 보면은 백악관에서 그렇게 생산된 이메일 기록이 수억 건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수억 개의 그런 이메일을 다 보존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이메일을 생산하고 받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뭐 하루에 뭐 두세 개씩 받는다고 하면은 1년이면 벌써 몇 개입니까? 주고받은 게 벌써 1년이면은 700개, 800개가 될 수도 있어요. 하루가 아니고 일주일에 하나 수백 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메일이 시간이 가고 또 여러 다양한 그런 그 송수신하는 대상과의 이렇게 활동 가운데서 교류 가운데서 나오게 되면은 굉장히 이게 관리하기 어려운 그런 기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정도로 참고를 하시고 이제 SNS 기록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SNS 기록은 어떻게 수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SNS 기록이 뭔지는 다 알겠죠. 보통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무슨 카톡이나 밴드에다 올리는 자기 글들, 카페나 블로그에 올리는 자기 글들, 또 받은 글들입니다. 또 자기가 올린 사진, 받은 사진도 포함이 돼요. 자기가 올린 사진은 자기 PC나 스마트폰에서 저장되어 있는 거고 자기가 생산하거나 누군가로부터 받은 그런 사진이겠죠. 또 글을 보낼 때 내 글이 아니더라도 내가 어떤 사람의 글을 보냈다는 게 또 어떤 중요한 그 사건이나 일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자체가 어떤 내 활동의 증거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어떤 사람은 맨날 남의 글을 퍼 날르기지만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런 기록이 좀 모아놓으면 아, 이 사람은 남의 글을 퍼 날라는 게 주로 하는 활동이구나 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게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 자체가. 그렇죠? 그래서 이 SNS 기록도 이메일 못지않게 상당히 다양하고 복잡하고 그 분량도 많고 그럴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것이 본인이 우리가 개인 아카이브를 구축한다면은 자기가 생산하거나 받은 자기와 관련된 기록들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기의 개인 PC에 그거를 복사해서 수집하는 것을 우리가 원칙으로 하자. 거기 서버, 포털 카톡 회사나 뭐 밴드 회사에 그게 있다는 것은 별로 그렇게 장기적으로 신뢰하고 믿을 만하지가 않다 이거죠. 우리가 PC를 바꾸거나 스마트폰을 바꾸거나 어떻게 뭐 PC를 완전히 포맷을 했거나 백업을 하거나 뭐 2년마다 뭐 스마트폰 바꾸는데 새로 깔고 이러다 보면 예전에 SNS 기록이 그냥 없어지는 경우가 참 흔합니다. 참 그리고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근데 개인 아카이브를 구축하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이메일, SNS 기록을 수집하고 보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자기한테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SNS 기록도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제일 쉽게 하는 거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이 그 SNS 메모가 올라가 문자가 올라갔거나 이런 것을 캡처를 해서 캡처한 그 사진 기록으로 보존하는 경우가 많다. 그 다음에 이제 카톡이든 왓츠앱이든 이런 SNS 소통 기록들은 내보내기 기능이 있지요. 그래서 그 텍스트로 자기가 주고받은 내용이 언제 어느 시점에 어떤 메모나 텍스트를 또 사진, 파일을 주고받았다는 것이 다 저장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편리한 그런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거죠. 근데 그 내보낸 것도 그 자체가 한 파일 덩어리인데 그런 파일 덩어리를 관리하는 것도 또 전자기록을 관리하는 자기가 이렇게 그 생산해서 이제 받은 거죠. 수집해서 받은 기록으로 이렇게 관리하는 그런 또 방식이 또 필요해요. 또 다른 이제 부차적인 부가적인 그런 전자기록이 생산이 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SNS 기록을 이렇게 수집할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메일처럼 잘 분류는 안 돼 있지만 만약에 이메일과 비슷하게 그러한 유사한 활동을 하는 그런 SNS 활동이라 그런다면은 대체로 그 종이 기록의 분류 체계, 그 이메일의 분류 체계, 그다음에 이 SNS 이런 그 기록들의 분류 체계가 동일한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수집해서 저장을 할 때 어디에나 있을 수 있는 데이터, 즉 뭐 동영상 자료를 받았다, 뭐 어디 뭐 재미난 거 보내주고 뭐 그런 거 있는데 그런 것을 일일이 저장한다면은 용량도 다 저장할 수 없거니와 그것을 관리하는 데 굉장히 힘들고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자료들은 뭐 지금 이 시점에 이건 다 필요해 하고 전부 다 그런 용량이 많은 그런 데이터를 다 저장하는 경우도 있지만 나름대로 제가 앞에 여러 강의에서 강조했듯이 내가 필요한 기록과 자료는 무엇인가 하는 평가 선별이 중요하다 그랬죠. 이런 평가 선별을 제때제때 어떤 원칙이나 일관적인 어떤 그 지침에 따라서 하지 않으면은 결국 기록과 이런 자료가 뒤죽박죽 섞이게 되고 찾기 어렵게 돼서 찾기 어려우니까 있으나 마나한 게 되기 쉽다는 게 그걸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하여간 그 어떤 증거적으로 어떤 기록을 만든다면은 화면 캡처를 하는 게 제일 쉬워요. 제가 지난번에 PC 화면을 캡처하는 법 알려드렸고, 여러분들 개개인이 디지털 카메라가 있거나 스마트폰이 있을 때 어떻게 어떤 장면을 캡처하는가 하는 것은 다 이제 하는 대로 하는 방식을 알고 계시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런 캡처된 전자 파일을 하나의 전자 기록으로서 관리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메일이나 SNS 기록은 또 캡처된 어떤 사진 기록으로 저장되는 방법도 있을 수가 있다. 근데 그거는 좀 가장 어떻게 보면 좀 원시적이고 좀 기초적인 거예요. 이런 이미지로 다 캡처한다기보다는 원래 그 이메일이든 SNS 기록이든 생산된 시점이든 그 수신한 사람이 언제 받았다는 그런 그 수신 시자와 정보와 수신 시점에 관한 정보들이 있는 그런 메타데이터가 같이 따라다니는 방식으로 이렇게 수집이 되고 보존되는 게 바람직합니다. 근데 이런 것에 대한 완전한 해결책은 지금 아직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아시다시피 개인 PC에 이렇게 아카이브를 구축하는 개인 PC용 소프트웨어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어떤 서버에 구축해서 이렇게 아카이브를 구축할 수 있게 제공해주는 그런 회사들도 있고, 그것이 비용이 안 들거나 아주 저렴한 비용을 받고 그 웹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자기 아카이브를 만들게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이제 제 이제 강의 마지막 시리즈 끝날 무렵에 어떻게 그러한 그 웹사이트에서 제공되는 아카이브 시스템을 활용해서 자기 개인 아카이브를 만들 건가 하는 것을 설명할 때 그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전자기록의 수집 중에서 중요한 부분 이메일과 SNS 기록 수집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조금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좀 난감하기도 하고 좀 막힙니다. 물론 제가 이제 살펴보니까 이런 아카이브 만들기 강의를 듣는 분이 아주 많지는 않아요. 전체 다 합해서 한 30명에서 40명 정도 강의를 듣고 있는데, 이런 강의들은 사실 좀 쉽게 풀어서 얘기를 해서 그렇지, 뭐 학생들, 지금 이제 기록을 배우기 시작하는 학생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게 쉽게 들으면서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고, 또 뭐 참고 삼아서 이렇게 시간이 되면 들을 수 있는 강의 내용이기도 하기도 해서, 만약에 이제 그쪽 그룹으로 이제 이런 그 아카이브 만들기 동영상 강의 링크를 보낸다거나 그러면은 또 많은 사람들이 보고 코멘트를 하고 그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